사진 편하게 찍자고요?
찍으래.
코끼리가 커가지고 굉장히 높은 데서 이렇게 내려볼 수 있잖아요.
별로 안 커요.
그렇게 네.
이렇게 높진 않아요. 여기가 더 높을걸요?
코끼리, 네.
후배들 한번 밟혀볼래요? <laughs> 그래, 정신 차리지.
เขาบอกว่าเออคนละฝ่าย
크잖아요.
아, 저 한번 내리고 아무것도 못해.
해주세요. 마무리 좀 해줘.
아유.
힙합 이런 분들이 많잖아요, 한국에.
예.
근데 블락비가 왜 거기서 좀 다른지, 특별한 이유. 다른 점.
어우, 다른 점이요? 뭐, 다른 점은 저희는 뭐, 힙합 하는 사람들 보면 굉장히 어글리하잖아요, 얼굴이. 근데 저희는 굉장히 뭐, 비주얼적으로도 나름 자신 있다고 생각하고, 네. 그리고 가끔가다 이런 미친놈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있어서 저는 뿔이
예, 예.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시다! 시다! 시다!
아, charity, donation.
Charity. 아, 기부. 아, 그래요?
응.
아.
제가 좋은 일 하고 있었군요.
네.
응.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습니다.
아, 뭐 평소에 너의 그 기부 생활에 대해서 알려줘.
<laughs> 아, 평소에 저도 이제 제 통장에서 매달 20만 원씩 빠져나가고 있어요.
어디에 가요?
아프리카 어린 아이들, 네. 제가 돕고 있기 때문에 이 기부라는 건 제가 인생에 있어서 빠질 수 없는 것 같고요. 제가 나중에 성공하더라도 제 전 재산의 반을 기부하겠습니다.
오, 분명히 얘기했어요.
반해요?
야,
성공하면은 전체 반?
기사. 전 재산의 반을.
아니, 월급의 반. 한 달, 한 달.
뭡니까?
그게, 아, 그 재산이 아니고?
한 달에 월급의 반이면 지금 끼케야 설날에 100만 원씩 받으니까.
근데 태국에 홍수 난 거 아세요, 혹시?
네?
네?
태국 홍수 난 거 아세요?
네, 아십니다.
저 알죠.
아십니다.
기부하는 게 그 홍수의 피해를 입은 학교한테 기부라는 거거든요.
아, 알고 있죠. 알고 있지.
아는 척 리액션, 리액션.
잘난 척 하는 거죠.
일부러 리액션.
저희 여러분들 홍수로 인해서 마음의 피해나 가족들이 피해를 많이 입었을 텐데 저희가 금전적인 보상으로 인해서 예, 좀 마음의 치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해드립니다.
가진 건 돈밖에 없거든요, 저희들이.
너 이번에 얼마 한다고 했지?
네?
이번에 얼마 한다고 했지?
나 7천? 원 정도?
7천 정도.
진짜 완전.
네.
ค่ะถามเขาว่ารู้ว่าครั้งนี้เป็น Charity First for Show แล้วก็จะบริจาคให้กับโรงเรียนที่มีกระทบ
태풍이 오늘 몰아치고 있어요.
ええ。
그래서 저희가 태풍처럼 여기를 다 쓸어버리겠습니다.
はい。まあ、自分が想像してた以上に日本っていい国だなっていうふうに感じたみたいですけれども、道もすごく綺麗ですし、それから街を歩く女性の姿にも感動したみたいですよ。綺麗。